나는 전국에서 방송을 통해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장로님, 특별히 장로님, 권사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또 추가하자면 믿음 생활 오래 한 집사들, 성도들에게도 이 말씀은 정말 이 말씀을 내가 받으면 내가 사는 거고, 기분 나빠, 상당히 자존심 상하네. 난 그래도 믿음 생활을 이렇게 오래 했는데, 나는 이렇게 큰 교회 장로, 권사, 집사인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설교를 듣는다면 그러한 분들은 내가 볼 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바리새인 서기관과 같은 성도예요. 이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주님이 삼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굉장히 분노하시고 굉장히 책망하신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겉으로는 아름다워요. 겉으로는 살아있는 교회 같아요. 겉으로는 아, 성령이 충만한 교회 같아요. 겉으로 볼 적에는 아, 은혜가 충만한 교회 같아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안으로 들어가면 다 죽어버렸어요. 이게 어느 사람도 부인할 수 없는 한국교회 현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우리 예수님이 책망하신 바리새인 서기관들은요, 지금으로 말하면 최고의 엘리트예요. 신학 박사들이에요. 학문과 지식과 지혜가 아주 풍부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놓고 우리 주님이 책망하시면 너 회칠했어. 난 두 가지 이렇게 나눴어요. 너 회칠했어. 아멘이에요? 너 회칠했단 말이야. 너 죽었단 말이야. 지금 한국에 회칠한 교회가 많고 무덤 같은 교회가 많고 회칠한 목사도 많고 회칠한 성도도 많아. 그런데 누군가는 외쳐줘야 될 텐데 외쳐주는 나팔수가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구약에 한탄하신 말씀 이사야 오십육 장을 보면, 야, 내가 세운 파수꾼들은 다 소경이구나. 짓지 못하는 벙어리 개들이 됐구나. 잠자기를 좋아하고 눕기를 좋아하고 탐욕이 심한 무지한 목자들이구나. 응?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지금 필요한 목사는 어떤 목사냐? 엘리야 같은 사역자예요. 이스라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이스라엘 유대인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바알을 섬겨요. 바알에게 무릎을 꿇어요. 이거 되겠어요? 성민들이, 응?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명을 드리고 마음을 다하고 다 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 성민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바알에게 무릎을 꿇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에 엘리야가 참다 참다 못해 가슴이 아파 아합을 찾아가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당신네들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배신자라고. 엘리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당신네들이 지금 섬기는 것은 비진리야. 아멘. 참신이 아니야. 그건 거짓신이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가 경외를 해야 할 참신이야. 바로 내가 거짓과 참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리라. 아멘이에요? 내가 참신인가 거짓신인가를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리고 엘리야는 갈멜산으로 올라가요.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했어요. 그 당시에 선지자가 엘리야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많은 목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응? 그 많고 많은 목사들, 그 많고 많은 선지자들 다 어디로 가버리고요. 엘리야 혼자 갈멜산에 올라가서 울고 있는 거예요. 글쎄.
응? 엘리야가 하나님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나는 전에도 우리 목사님들한테도 그래. 지금 시대가 엘리야 시대다. 아멘. 지금 한국교회 봐라. 얼마나 지금 하나님을 등지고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우상들과 연합하고 있느냐. 엘리야 시대 아니냐. 누군가는 외쳐줘야 되지 않겠냐. 너무 한 목자로서 우리 한국교회를 볼 때에 지금 이야기한 대로 회칠한 무덤 같은 교회 목사 성도 너무 많아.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 같은 성도 목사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문제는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냐? 회칠한 무덤 같은 교회냐? 나는 어떤 목사냐? 나는 어떤 성도냐? 이걸 모른다는 결론이죠. 이게 불행한 거 아니에요? 아, 우리 교회는 회칠했네? 우리 교회는 무덤 같으네. 아, 나 회칠했네? 이걸 알아야 가면을 벗어 버릴 거 아닙니까? 회칠은 가면이에요, 가면. 지금 이야기한 대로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한국교회 성도들, 만약에 우리 시대에 주님이 오신다면 내가 볼 때에는 거의 다 침몰합니다. 거의 다 버림받습니다. 자, 나는 회칠한 무덤인데 회칠을 내가 바꿔 이렇게 갈랐어요. 여러분들에게 물을게요. 자, 회칠을 했다. 칠을 했다. 회칠을 했다. 왜, 왜 칠을 합니까? 응? 그러면 아름다운데 더 아름답게 위해서 칠을 합니까? 그러면요. 그렇죠. 더럽고 추하기 때문에 그것을, 그렇죠, 감추려고. 이게 회칠이란 말이에요, 이게. 두 번째는 칠하는 이유는 뭐냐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보이려고. 근데 그 속은 더럽죠. 더러운 걸, 예? 벗겨내야 될 텐데 거기다 덧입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세 번째 뭐냐? 칠은 자기 양심을 속이는 거예요. 잘 이해가 갑니까?
자기가 쭉정인지 믿음이 떨어졌는지 성령이 소멸됐는지 받은 은혜 쏟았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예? 근데 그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잘 믿지도 못하는 성도가 잘 믿는 걸로 위장을 하는 것이 뭐예요? 회칠하는 거예요. 뭔가 잘 믿는 것처럼, 그리고 아주 뭐 살아있는 것처럼, 아주 성령이 충만한 것처럼, 은혜가 있는 것처럼, 이게 회칠이야. 그래 자기 양심을 속이는 거죠. 이러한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신랄하게 주님께서 책망하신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아름답게 보이려고 회칠을 해도 네 속을 봐라. 네 속을 봐라. 네 속에는 시기, 질투, 미움, 교만이 꽉 찼지 않냐? 어? 네 속을 봐라. 너 바닥이 났지 않냐? 네 속을 봐라. 내가 있냐? 성령이 있냐? 너 세상 걸로 가득 찼잖아. 그러면서 아주 잘 믿는 척, 응? 아주 믿음생활 잘 하는 척. 이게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들의 특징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구약에 아간이가 나옵니다. 끝까지 속이는 거 보세요. 끝까지. 거기서 주님, 나 도둑질했습니다. 아멘이에요? 나 이렇게 실수했습니다. 나 회칠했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러면 됐죠. 제비를 세 번 뽑을 때까지 끝까지 위선하는 거예요. 나는 안 했습니다. 했는데 안 했습니다. 도둑질 했는데도 안 했습니다. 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 난 안 했는데요. 회칠을 했어요. 응? 아, 이런 사람 무서운 사람이에요. 참 이런 사람 조심해야 돼요. 신약에 와서 누굽니까? 유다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이 너희들 중에 누군가는 나를 배신할 자가 있어.
이 가룟 유다가 하는 말이, 예수님은 누굽니까? 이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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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칠한 사람이 어디서 이 가면을 딱 뒤집어 쓰고 말이죠. 맞죠? 네. 여러분, 이거 회칠이야. 이? 다른 사람에게 잘 보여. 자기는 죽었어. 바닥이 났어. 다 죽었어. 잘 믿는 척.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중에는 이러한 위선자가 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 성령님은 참 싫어하십니다. 우리 주님, 우리 성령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냐 그러면 얼마나 허물이 많으냐, 얼마나 죄가 많으냐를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얼마나 진실하냐, 얼마나 솔직하냐, 이걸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끝까지 끝까지 아가니 끝까지 회칠하는 거 보세요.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안 했습니다. 나는 성령 충만합니다. 나 은혜 충만합니다. 나 믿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바보예요. 이게 자기가 자기 죽을 무덤을 파는 겁니다. 이게 다시 말하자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네가 얼마나 허물이 없냐, 얼마나 죄가 없냐, 얼마나 의로우냐, 이걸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허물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회칠하는 거 아주 싫어하시고요, 사실대로 드러내는 겁니다. 주여, 이게 베드로입니다. 아멘. 이게 구약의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게 니느웨 백성들입니다. 사실대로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렇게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습니다. 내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입으로만, 말로만, 혀로만, 입술로만 했는데 실질적으로 내 머리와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멘이에요? 거짓말하지 말고, 회칠하려고 하지 말고, 감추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드러내라 이거예요. 드러내라. 내 모습 이대로, 내 믿음 이대로, 거짓말하지 말고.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잖아요. 아우, 진짜입니다. 내가 바리새인이에요. 내가 지금 율법사의 서기관이에요. 근데 본인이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본인 자신이. 지금 이야기했어요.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의 특징은 위선이에요. 이게 그들의 위선이에요. 그러니까 회칠을 했단 말이에요. 회칠을. 응?
자, 우리 주위에 이런 거 얼마나 잘 믿지도 못하면서 잘 믿는 걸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육 장 삼 절, 잘 믿지도 못하면서도 잘 믿는 척하는 사람은 스스로 속는 자다. 이게 위선이에요, 위선. 맞지요? 지금 정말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요, 우리 한국교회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 에스겔 구 장 육 절로 보면 늙은이가 나와요. 이 늙은이는 육적인 늙은이가 아니에요. 믿어져요? 교만이에요, 교만. 하, 나는 믿음생활 수십 년 했어. 내가 나가는 교회는 이런 교회야. 나는 어느 교회 뭐 원로 장로야, 수석 장로야. 하, 나는 뭐 이래. 이게 바리새인이에요. 이게 서기관들의 특징이고, 이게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성령님 앞에는요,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 얼마나 성경을 많이 아느냐, 많이 보았느냐, 이거 소용없습니다. 믿어져요? 내가 얼마나 변화가 됐느냐, 내가 얼마나 믿음 생활이 됐느냐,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알곡 같은 성도가 됐느냐, 내가 얼마나 영적으로 살아있느냐. 우리 주님이 보시는 건 이런 걸 보시는 거지. 너 믿음 생활 얼마나 했어? 너 어느 교회에 나가서 봉사했어? 너 직분이 뭐야? 이 성경 육십육 권에 어디 있어요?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성도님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마음이 진실한 자를 원하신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에베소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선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시편 삼십육 편 십 절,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의를 베푸시고, 할렐루야. 이십오 편 사 절, 하나님께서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고, 잠언 삼 장 삼십이 절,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하나님과 교통하심이 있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렇게 정직하고 진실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가면을 벗으십시오. 회칠한 거, 위선, 겉옷 입은 거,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했던 거, 회칠했던 거, 가면을 쓴 거, 누더기 옷, 거짓된 옷, 위선의 옷, 가증스러운 옷 벗으세요. 벗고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나가세요. 좋아요.
아무리 죄가 많아도 아무리 허물이 많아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강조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이 진실한 자를 주님이 원하신다. 아멘이에요? 예. 실수하면 실수한 대로, 잘못했으면 잘못한 대로, 죄를 졌으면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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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진 대로, 성령의 소멸, 성령 소멸된 대로, 그냥 그러니까 성, 찬송에 내 모습 이대로. 절대 회초려, 절대 가면 쓰지 마세요. 아멘. 자, 두 번째, 무덤이 있어요. 무덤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시는 생명이 끊어진 죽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 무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신 무덤은 우리 육신이 죽어서 묻혀있는 이, 이 무덤이 아니고 영적으로 죽어있는 교회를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잘 들으세요. 정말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가는 교회가 만약에 이렇게 무덤 같은 교회라면 어떻게 될 거예요? 겉모습 보지 마세요. 주님 말씀에 회칠한 무덤, 아름답게 보이려고. 믿어져요? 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왜? 회칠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무덤 같다. 그 속을 들어가 보니까 죽은 시체가 더러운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응? 성도님들 이걸 알아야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우리 주님이 어느 교회인가는 죽은 교회가 있기 때문에 그 죽은 교회를 무덤으로 비유하신 거예요, 이 말씀이. 나는 이런 교회는 죽은 교회라고 말하고 싶어요. 제일 첫째, 여러분들에게 수십 번 이야기를 했지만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함께하는 교회는 죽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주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시고 그래야 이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지. 주님이 계셔야 할 여기에 주님과 원수도 주님께서 우상을 섬겨 도무지 새기지 마라. 주님이 이렇게까지도 우상을 싫어했는데 이러한 자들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단에 세워서 여기서 목탁을 두드리게 했다. 전에도 설교를 했지만 주님이 한마디로 말해서 기분 나빠서 여기 계시겠어요? 이거는 여러분 기분을 떠나서 예수님을 배신한 겁니다. 배신자입니다. 배신자.
얼마나 주님이 싫어하시고 얼마나 우리 주님이 분노하시겠어요. 이럴 수가 없죠. 이건 이럴 수가 없죠. 진리와 비진리가 어떻게 하나가 돼요? 생명과 사망이 어떻게 하나가 돼요? 아멘이에요? 생명과 사망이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 이겁니다. 물과 기름이 어떻게 하나가 돼요? 죽은 자와 산 자가 어떻게 하나가 돼요? 아멘이에요? 그래서 한국교회는 하나가 되죠. 예수님하고 우상하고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이런 교회는 벌써 죽었어요. 두 번째, 어떤 교회가 죽은 교회냐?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생명의 말씀이 없는 교회. 생명의 말씀이 없는 교회. 이게 에스겔 삼십칠 장 말씀이에요. 생명이 없어요. 그래서 무덤은 어떤 사람이 들어가 있는 데라고? 생명이 없어요. 죽었어요. 믿음이 죽었어요. 심령이 죽었어요. 예배가 죽었어요. 기도가 죽었어요. 찬양이 죽었어요. 이들이 죽은 자예요. 그러면 이 죽은 심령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생명 아닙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이 말씀만이 생명입니다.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무덤 같은 교회는 뭐냐 그러면 설교는 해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뭐냐 그러면 강대상에서 목사님이 설교하는 거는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거든요. 근데 성도님들 이거 오해 안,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말만, 이거 내 말만 생명이다 그랬어요. 다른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내 말만 진리다. 하나님의 말씀만, 예수님의 말씀만 진리다 이겁니다. 시편 백사 편 오십 절 보면 내 말만, 이 말만 너의 영혼의 양식이다. 다른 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성경 봉독 딱 하나 해놓고 다른 설교를 하면 이거는 죽은 설교예요. 이거 꼭 아세요. 예? 어? 어. 그 여러분들이 그럴 때 있죠. 왜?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는 건 하나님의 말씀 들으려고 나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아, 마음이 뜨겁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리고 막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결단과 결심이 생기고 하늘의 소망으로 생기고, 아, 나도 이제 믿음생활 잘해야지, 이제 예배생활 잘해야지, 나도 하나님 영광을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들지요. 이게 산 설교고 이게 생명 있는 설교예요. 세 번째, 어떤 교회가 죽은 교회냐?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성령에 소멸된 교회.
아무리 찬양대가 수백 명 되고 아무리 성도가 수십만 명 된다 할지라도 그들이 모여서 찬양을 하고 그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고 그들이 모여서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성령님이 임재하고 성령님이 계시는 그 예배와 그 찬양과 그 기도는 틀립니다. 아멘이에요? 성령님이 주관하시는 예배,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 성령님이 찬양대와 함께하는 찬양, 우리의 마음을 감동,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내 눈에서 눈물이 나게끔 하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돼요. 절대 예배 드릴 때마다 성령님이 이 자리에 임재하시고 성령님이 여기 함께 계셔서 우리의 예배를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나의 생각도 나의 마음도 나의 모든 것들로 성령님이 주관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온전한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요. 자, 네 번째, 어떤 교회가 죽은 교회냐? 이사야 육 장 십일 절을 보면 황폐한 교회가 나와요. 교회가 황폐했어요. 이거 어쩌지요? 황폐했어요. 근데 십자가는 걸려 있어요. 다 끝났어요. 이제. 황폐한 교회는 잡초가 많이 나와요. 아멘. 아멘. 황폐한 교회는 불평, 원망, 분쟁, 싸움. 황폐했어요. 니 패, 내 패. 풀이 자라질 않아요. 자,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어떤 교회가 죽은 교회냐? 야고보 사 장 사 절, 세상과 벗된 교회. 아멘. 이 말씀을 찾아보면 세상과 벗이 되고 세상과 짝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래요. 지금 여러분 한국교회에 세상의 물결이, 세상의 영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것들이 한국교회에 들어와서 세상의 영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주님을 향해서 가야 될 텐데, 아멘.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에게 부탁은 절대 회칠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죽은 자가 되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 보세요. 사데교회는 죽었습니다. 맞죠? 근데 그 사데교회가 죽었는데 죽은 줄 알았나요? 몰랐나요? 몰라. 그게 한국교회라고 난 보고 싶어요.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셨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가는 교회 어떤 교회인가요? 혹시 죽지 않았나요? 말씀이 있나요? 혹시 우상과 함께 성령 소멸되지 않았나요? 예배가 살아있나요? 기도가 살아있나요? 성령의 임재하심이 강하게 나타나는지 내가 살기 위해서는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결단할 일이 있으면 결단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은 불행한 성도가 되지 않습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